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오늘 흐린 하늘이 이어지는 가운데 울진과 울릉도 독도에는 비나 눈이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동해 전해상으로도 강한 바람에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
오늘도 맑은 하늘을 보시긴 힘들겠습니다. 온종일 흐린 하늘이 이어지는 가운데 울진과 울릉도 독도에는 내일까지 약하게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습니다. 특히 새벽 사이 기온이 떨어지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비가 오는 지역으로는 가시거리가 짧겠고요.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시간당 최고 60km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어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동해 전해상으로는 여전히 물결이 높게 일면서 오늘도 풍랑특보가 지속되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흐린 하늘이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 울진과 영덕, 경주가 9도, 포항이 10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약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낮 기온 울릉도 5도, 독도 8도입니다. 동해상으로도 온종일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동해 중부 해상에서 최고 6m, 동해 남부 해상에서 최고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금요일부터는 대체로 구름만 많이 지나는 가운데 평년보다 따뜻한 겨울 날씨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중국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역에서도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경북에서는 음성이기는 하지만 능동감시 대상자가 12명이 있는 상태입니다. 중국이 최대 교류 국가가 되면서 지역 접촉자를 통한 확산을 막기 위해 포항시는 유관기관 긴급 점검 회의를 가졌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와 경북 각 1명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의심 증상자 2명은 모두 경북대 병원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로써 대구 경북은 확진자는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감염병 위기 경보가 주의에서 경계로 격상되면서 중국 우한을 다녀온 적이 있는 경북 지역 접촉자와 신고자 12명은 증상이 없어도 능동감시 대상자로 분류돼 보건소가 유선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이들의 검체를 채취해 감염 여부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포항시는 병원과 검역당국, 공항, 소방, 경찰, 교육청 등 유관기관 긴급 점검회의를 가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우리나라도 일상생활에서 전파되는 지역사회 감염에 대비해야 한다면서 치사율은 낮아졌지만 폐렴을 동반하는 특이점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폐렴은 한 20%에서 생기니까요. 결국에 폐렴 걸리시는 분들 중에 예를 들면 노약자분들이라든지 어린이라든지 취약한 사람들이 있다면 이분들은 되게 치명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음압병상은 국가지정 동국대 경주병원과 도지정 포항의료원에 설치됐고 세명기독병원과 포항성모병원도 선별진료소를 마련하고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5년 전 메르스 사태 당시 병원이 슈퍼 전파자였던 만큼 종합병원들은 병문안 등 불필요한 병원 출입 통제에 나섰습니다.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 모여 있는 곳이라서 또 사실은 바이러스 감염이 된다면 아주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이라고 인지하시고.
무엇보다 중국을 다녀온 뒤 의심 증상이 있으면 자신이 판단해 곧바로 병원부터 찾는 일은 삼가야 합니다.
반드시 1339 질병관리본부 콜센터나 각 보건소로 문의를 반드시 하신 후에 안내를 받으시고 행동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중국을 다녀온 뒤 2주간은 외부 활동을 자제하는 시민의식도 필요합니다.
또 관련된 정보가 있으면은 신속히 또 투명하게 공개해서 시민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그렇게 해 나가겠습니다.
신종플루 사태 때 백신 개발에 3개월 걸린 점을 감안하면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도 4월까지가 고비라고 전문가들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
이처럼 대구 경북 지역에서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중국에 체류하던 한국인들의 귀국이 이어지고 있어 지역사회 확산을 막기 위한 검역과 조치도 시행되기 시작했습니다. 계속해서 손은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마스크를 낀 사람들이 줄지어 입국장을 빠져나옵니다. 손에는 커다란 짐가방이 들렸습니다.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빠르게 확산하면서 주재원과 유학생 등 중국에 체류하던 한국인들의 귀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상해도 지금 확진자만 53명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계속 집에 있으려다가 <laughs> 너무 무서워서 애기랑 그래서 남편이 주재원으로 있는데 가족들 들어가라고 해가지고 지금 나왔어요.
논문 때문에 학교에 남아 있으려고 하다가 상황이 너무 심각해져가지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상해 학교에서 개학을 무기한 연기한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일단 왕복 비행기 안 끊고 편도로만 끊었거든요.
중국 옌지와 장자제 노선 운항이 중단되는 등 대구와 중국을 오가는 항공편은 줄고 있지만 공항은 바이러스 차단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대구공항은 긴급 검역 대응단을 꾸려 항공기에서 내린 승객들의 체온을 확인하고 위험 지역을 거친 입국자는 건강상태 질문서를 쓰도록 했습니다. 바이러스 확산에 대한 우려가 높지만 전문가들은 지역사회 전파 가능성을 크게 보지는 않고 있습니다. 의심 증상자에 대한 검역과 격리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고 증상이 없는 사람의 바이러스 전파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다만 검역 강화나 위생수칙 준수 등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증상이 없더라도 생길 수 있다는 우려를 가지고는 있지만 자기 몸을 잘 관찰하고 허베이성 그리고 중국을 다녀오신 분들이 그런 것들 빨리빨리 신고하면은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개학 시기를 맞은 대구와 경북교육청은 최근 중국이나 우한을 다녀온 학생과 교직원은 증상이 없더라도 2주 동안 등교나 출근하지 않도록 했습니다. 또 환자 발생 시 휴업이나 휴교하기로 하는 등 비상체제에 들어갔습니다. MBC 뉴스 손은민입니다.
경상북도는 올해 4,295억 원을 투입해 도내 590여 곳에서 하천 정비 사업에 나섭니다. 주요 사업을 보면 1,900억 원을 투입해 주요 하천 66곳에서 재해 예방 사업을 벌이고 1,889억 원을 배정해 지난해 10월 동해안에 큰 피해를 입힌 태풍 미탁 피해지구 복구 사업을 진행합니다. 특히 경북도는 최근 태풍 피해 복구 TF팀을 별도로 꾸려 지난해 제방 유실과 구조물 파손 등 심각한 피해를 입은 울진과 영덕, 경주 지역의 피해 조기 복구에 나서고 있습니다. 안동시가 1,000억 원의 예산이 투입되는 관광 거점 도시 최종 사업지로 선정된 가운데 기대를 모았던 경주시는 탈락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어제 오전 안동과 강릉, 전주, 목포 등 4곳을 지역 관광 거점 도시로 최종 선정하고 5년간 국비와 정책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한편 경북 대표로 안동과 함께 관광 거점 도시에 지원했던 경주시는 풍부한 관광 인프라에도 불구하고 탈락해 아쉬움을 주고 있습니다. 4.15 총선이 70여일 앞으로 다가왔지만 아직도 선거구 획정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국회가 선거구 획정에 필요한 인구 상하한선을 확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인데요. 경북에서는 영양, 영덕, 봉화, 울진 선거구 한 곳이 인구 미달로 조정이 불가피할 걸로 보이는데 어느 지역이 이쪽으로 붙을지를 놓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정희 기자입니다.
지난 연말 선거법 패스트트랙 과정에서 나온 여야의 인구 상하한선 기준은 이렇습니다. 민주당을 포함한 4+1 협의체는 인구 하한을 부안 김제 선거구를 기준으로 해 13만 9,470명, 자유한국당은 동두천 연천을 기준 삼아 14만 541명을 주장합니다. 4+1 협의체 아니면 호남 선거구가 유지되고 한국당 아니면 호남 선거구가 줄기 때문에 유불리에 따라 힘겨루기 중입니다. 하지만 경북은 어느 쪽이든 영양영덕 봉화 울진 선거구 한 곳이 인구 미달로 조정이 불가피합니다. 현실적으로 가장 유력한 방안은 상주 의성 군위 청송에서 청송을 떼거나 포항 남구 울릉에서 울릉을 떼내 영양영덕 봉화 울진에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기존 두 선거구 모두 유지하면서 영양영덕 봉화 울진의 인구 기준도 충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울릉 선거구를 분할하는 방안에 대해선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생활권이 포항인 울릉 군민들은 포항 선거구 분리에 대해 반대 성명을 내놨고,
울릉군민 무시하는 선거구 획정 결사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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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사반대.
한국당 김순견 예비후보, 박명재 국회의원도 반대 입장을 밝혔습니다. 민주당 영양영덕 봉화울진 지역위원회도 기자회견을 하고 주민 의사를 무시한 졸속 조정은 안 된다며 울릉 편입 시도를 비판했습니다.
불가피하게 선거 조정을 하더라도 지역 주민의 요구를 최대한 반영해서 최소한의 조정에 그쳐야 된다. 또 울릉 군민이 결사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지역구에 갖다 붙인다는 것은.
전국적으로 예비후보 1,800여 명이 선거구도 모른 채 선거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법정 기한을 9개월이나 넘긴 선거구 획정. 마지노선은 재외선거인 명부 작성이 시작되는 다음 달 26일 전까지입니다. MBC 뉴스 이정희입니다.
포항 울릉 간 정기 여객선인 선플라워호가 설 연휴 마지막 날인 그제부터 기상 악화로 운항 중단에 들어갔습니다. 동해상에 내려진 풍랑특보는 주말인 다음 달 1일 밤쯤 해제될 전망이어서 일요일인 다음 달 2일에야 운항이 재개될 전망입니다. 울릉도를 찾은 설 귀성객과 관광객 대부분 설 다음 날인 지난 26일 서둘러 육지로 나왔지만 현재 울릉도와 육지를 잇는 교통수단은 선플라워호가 유일해 당분간 섬 주민들의 불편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경상북도는 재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40, 50대 세대를 위해 행복 일자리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도는 예산 15억 원을 투입해 4050 세대를 고용한 우수 기업에게 근로환경 개선금을 지원하고 경북 4050 행복 일자리 센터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4050 행복 일자리 박람회를 매월 개최하고 전문가 그룹과 연계해 창업에 필요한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경찰이 1차 수사 종결권을 갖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한 검경 수사권 조정 법안이 국무회의에서 심의 의결됐습니다. 경찰은 환영하면서도 미흡하다는 반응이고 검찰도 하위 법령을 고치는 과정에서 권한을 최대한 찾아오겠다는 입장이어서 검경 마찰이 불가피합니다. 윤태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찰은 수사권 조정 법안 시행을 앞두고 본청에 이어 전국 지방청에 책임수사 실무 추진단을 만들었습니다. 경무관을 단장으로 실무팀과 현장 자문단, 총경과장급 협의회까지 3개 분과의 25명 규모입니다.
경찰 수사에 대한 어떤 국민의 신뢰를 높이기 위해서 경찰 수사의 전문성, 또 책임성, 공정성을 높일 수 있는 경찰 수사의 어떤 내외부 통제를 강화하고.
검찰의 직접 수사가 줄었다고는 하지만 부패와 경제, 공직자 범죄, 선거법 위반 등 검찰이 직접 수사할 수 있는 대상이 여전히 넓고 경찰 업무와 겹칠 수 있어 충돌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제범죄가 사실 범위가 상당히 광범위하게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경찰에서 볼 때는 직접수사 범위가 그렇게 줄었다라고 보진 않습니다.
검찰 지휘를 받지 않도록 했지만 검찰이 경찰 종결 사건에 대해 보안 수사나 직무 배제 등으로 개입할 여지를 남겨둔 것도 불만입니다. 검찰은 극도로 말을 아끼지만 수사권 조정을 하기에는 경찰의 역량이 떨어진다고 여기는 분위기가 역력합니다. 검찰에 접수된 고소고발 사건을 경찰에 모두 넘기게 되면 검찰 조사를 받고자 하는 국민의 권리를 빼앗는 결과를 초래한다며 불쾌한 심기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대통령과 법무부 장관이 검찰 개혁에 강한 의지를 보이면서 검찰이 드러내놓고 불만을 표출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법 시행 전에 손을 봐야 하는 하위 법령 수정 과정에서 뺏긴 권력을 최대한 되찾는 데 사활을 걸 것으로 보여 검경 갈등이 다시 수면 위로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윤태호입니다.
경주 국립공원사무소는 경주 남산에 5,400여 기의 묘지가 있는 것으로 파악하고 올해도 묘지 이장 사업을 추진합니다. 올해는 윤달이 있어 묘지 이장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장 신청자에게 최소 360여만 원을 지원합니다. 경주 국립공원사무소는 지난 2011년부터 30억 원을 들여 800여 기의 묘지를 이장했습니다. 오피스텔 입주자들로부터 받은 보증금 28억 원을 가로챈 40대 부부가 기소됐습니다. 대구지검 포항지청은 사기와 상습 도박 혐의로 43살 A씨를 구속 기소하고 사기 혐의로 42살 B씨를 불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부부 사이인 A씨와 B씨는 2015년 6월부터 2017년 5월 사이에 서울 상도동과 봉천동에 오피스텔을 인수하거나 지은 뒤 임차인 26명으로부터 받은 보증금 28억 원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설 연휴 기간 천연 기념물로 지정된 점박이 물범이 울릉도에서 잇따라 발견되는 등 최근 동해안에서 물범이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2살 전후의 새끼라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어미 없이 새끼들만 홀로 발견되는 이유가 무엇일지 이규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울릉군 울릉읍 몽돌해변, 매끈한 피부를 가진 동물 한 마리가 바닷가에 누워 있습니다. 가까이 가보니 천연기념물 331호 점박이 물범입니다. 탈진한 듯 한동안 꿈쩍 않고 있더니 다시 힘을 내 먼바다로 헤엄쳐갑니다. 이틀 전에는 울릉군 북면 주간마을 앞 갯바위에서 점박이 물범 한 마리가 발견됐습니다. 바위에서 쉬고 있다가 사람이 다가가자 급히 물속으로 숨어버렸는데 같은 물범이 두 장소에서 촬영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어이, 들어가 본다. 들어가지 마라. 어이, 들어가 보다.
석 달 전 경주 월성원전에서는 취수구에 갇힌 어린 점박이 물범 한 마리를 구조해 해변에 방류하기도 했습니다. 점박이 물범은 러시아 연해주의 포시에트만에 대량으로 서식하는데 어린 물범들이 동해안에서 목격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번에 발견된 울릉도 점박이 물범도 원서식지에서 성체들과의 서식지 경쟁에서 밀려서 우리 연안으로 들어온 것으로 추정됩니다.
김 박사는 또 점박이 물범 새끼들은 호기심이 많아 먼바다로 헤엄치는 것을 좋아하는 데다 조류를 타고 동해안으로 밀려왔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분석했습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
포스텍 김원배 화학공학과 교수와 통합과정 박성민 연구팀이 황화수소가 포함된 이산화탄소에서 효율적 환원이 가능한 고체 산화물 전해전지용 전극 촉매를 개발했습니다. 연구팀은 금속 나노입자가 층상구조의 페로브스카이트 소재 표면에 자발적으로 형성되는 용출 현상을 이용해 황화수소에 매우 취약한 기존 니켈 기반 소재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소재를 사용한 고체 산화물 전해전지는 하루에 1제곱센티미터당 이산화탄소 약 7.1리터를 전기 분해해 일산화탄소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맑은 하늘을 보시긴 힘들겠습니다. 온종일 흐린 하늘이 이어지는 가운데 울진과 울릉도 독도에는 내일까지 약하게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습니다. 특히 새벽 사이 기온이 떨어지면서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비가 오는 지역으로는 가시거리가 짧겠고요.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시간당 최고 60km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어 주의가 필요하겠고요. 동해 전해상으로는 여전히 물결이 높게 일면서 오늘도 풍랑특보가 지속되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흐린 하늘이 예상됩니다. 낮 최고 기온 울진과 영덕, 경주가 9도, 포항이 10도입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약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한낮 기온 울릉도 5도, 독도 8도입니다. 동해상으로도 온종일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동해 중부 해상에서 최고 6m, 동해 남부 해상에서 최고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금요일부터는 대체로 구름만 많이 지나는 가운데 평년보다 따뜻한 겨울 날씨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